안녕하세요. 오늘의 민화는 송대 출수부용도입니다. 출수부용도란 말 그대로 물 밖으로 나온 연꽃 그림입니다. 예부터 연꽃은 불교 정신의 상징이었고 장수와 풍요, 다산의 길상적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연꽃은 진흙에서 자라지만 맑은 꽃이 피고 열매를 맺습니다. 이를 보고 옛 사람들은 청렴결백한 모습의 군자를 떠올렸습니다. 이처럼 연꽃은 예로부터 좋은 의미로 우리와 함께했습니다. 연꽃 그림은 그림 선물로도 너무 좋아요. 새로운 시작을 앞둔 친구나 출산을 앞둔 친구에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그림을 그려볼게요. 하도를 한지 위에 전사해주세요. 그 다음 연한 단먹으로 세필을 이용하여 선을 그려줍니다. 곡선이 많기 때문에 손에 힘을 풀고 그려주세요. 그려야 할 선들이 길기 때문에 한 번에 그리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더 경직될 수 있어요. 경직되면 곡선이 잘 나올 수 없기 때문에 힘을 빼고 그리려는 선의 시작과 끝을 가볍게 이어준다는 느낌으로 그려주세요. 꽃은 하얀 베이스에 분홍기가 있는 꽃이어서 단먹으로 그려주었고, 줄기와 잎은 꽃에 비해 진하기 때문에 좀 더 진한 먹으로 그려주세요. 색 없이 눌러서 전사했더니 안 눌려진 곳이 있어서 이 부분은 연필로 살짝 스케치하고 진행했습니다. 호분으로 꽃 초벌칠을 해줍니다. 튜브 물감으로 채색하시는 분들은 물아교 한두 방울 섞어서 채색해주세요. 아교의 비율은 채색을 쌓아가면서 연하게 진행해주셔야 해요. 밑색의 아교 작업이 잘 되어 있지 않다면 다음 단계인 바림에서 밑색이 섞일 수 있어요. 그러면 색이 섞이면서 지저분해지니까 밑칠 할 때에는 아교를 꼭 첨가해서 칠해주세요. 연잎의 밑칠은 밝은 연두 계열로 칠해주세요. 이 색은 잎맥의 색이 될 거예요.
녹조에 수감을 섞어 진한 녹색을 조색하여 연잎의 가운데에서 밖으로 연해지게 바림해주세요. 연잎이 가진 진한 녹색의 색을 깊이 표현해줍니다. 잎맥을 남기고 칠해주세요. 잎맥을 남기고 칠하여야 하기 때문에 붓끝이 예리한 뾰족한 붓으로 하는 게 수월하실 거예요. 연잎 그리기의 묘미는 연잎 채색 같아요. 진한 녹색이 주는 차분함이 그림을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 줄기와 연잎 뒤편의 연한 면도 바림해주세요.
연밥에도 바림해주세요. 낙엽에 백록을 조색했습니다. 초록의 연잎 끝부분에 색이 바랜 것을 표현하기 위해 대자로 살짝 바림합니다. 황토를 연하게 풀어 꽃잎의 안에서 밖으로 바림해주세요. 안쪽 꽃잎만 채색하고 꽃잎의 바깥 부분은 칠하지 않고 밝게 남겨주세요. 연밥의 가운데에 대자색으로 연하게 바림해주세요. 여기까지가 기본 채색 및 바림 과정이고 이어지는 2편 영상에서 완성과 마무리까지 준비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2편에서 만나요.